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5월 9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눕시다. 고린도전서 4장 1절로 8절인데 제가 세 구절을 봉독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5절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 일에 나와 아볼로를 들어서 본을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에게서 배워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방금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clears throat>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말라 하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바울은 자신이 개척한 고린도 교회가 들려온 소문에 의하면 많이 저질스럽고 저급하게 전락된 모습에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 일어난 분쟁과 분파의 문제, 그리고 이런 것들이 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고 사람으로 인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오늘 특별히 크게 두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말씀 사역자들에 대한 바른 시선을 가지라. 그들은 하나님의 비밀, 곧 하나님의 계시의 말씀을 밝혀내는 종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충성인 것이죠. 자, 크게 두 번째는요, 사역자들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너희가 판단하는 것은 교만의 소치이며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기 때문이다. 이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 말씀을 적용해야 될까요? 저는 오늘 이 말씀 크게 저 자신에게 먼저 적용하는 것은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서 요구되는 충성에 대해서 저 자신에게 먼저 적용을 해봅니다. 가끔 텔레비에서요, 저는 그 극한 직업이라는 그런 제목의 그런 프로를 보게 됩니다. 엊그제는 보니까 대동물 수의사들, 그러니까 뭐 고양이나 강아지 같은 작은 동물이 아니고 소나 말 같은 큰 동물들을 다루는 수의사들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어떤 그 수의사가 분만을 하지 못하고 막 그 위험에 처해 있는 암소와 또 그 아직 출산을 못하고 있는 그 갇혀있는 송아지를 함께 살려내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텔레비 화면으로 보았습니다. 수의사가 오랜 숙련된 기술 노하우를 이용해서 그 송아지를 빼내는 그런 장면도 나왔고요. 또 그런가 하면 어떤 수의사는 이 암소가 골반이 작아서 송아지가 안 빠져나오니까 이 암소의 배 옆을 절개해서 그렇게 손을 넣어서 우리가 보통 말하는 제왕 절개 수술식으로 송아지를 이렇게 끌어내는 그런 그 모습도 보았습니다. 저는 그런 것을 보면서 <clears throat> 그들이 숙련된 그런 그 기술, 그리고 <clears throat> 그들이 참 그 험한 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동물들의 생명을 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과연 목사의 직업이란 무엇인가, 목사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목사의 직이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서 잘 보여주고 있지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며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계시를 잘 분별해서 드러내고 밝히고 전달하는 그 직분을 여기서 말하고 있지요. 그리고 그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충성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충성할 때 그 충자가 한자어에서 보면요, 마음 심자 위에 가운데 중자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 비밀의 계시를 잘 밝혀내고 전달하기 위해서 절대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되고 여하한 일에도 중심을 잡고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clears throat> 구약에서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모셔서 섬기는 제사장들이 자신들이 드리는 그 제사, 제물의 예법을 잘 숙지하고 익숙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을 가까이 모셔서 섬기는 것 때문에 그들에게 거룩이 요구되었습니다. 이것은 필수였지요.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시대에도 하나님의 비밀에 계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밝혀내고 전달하는 말씀의 사역자들은 거룩한 것을 담아서 그의 인격의 그릇을 통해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또한 충성할 때 충자가 말하는 것처럼 그 중심이 여하한 세상 제약에 의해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마음 중심을 잡고 거룩함을 가지며 이 말씀을 전달해야 된다는 것에 마음 깊은 교훈을 받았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두 번째에 들어가서 적용하게 되는 것은요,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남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 특별히 말씀의 사역자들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이 판단이라는 것을 적용합니다. 나는 남을 판단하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판단하든지 나는 그런 것에 매이지 않는다. 나를 온전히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뿐이시다. 공의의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의롭게 판단하실 것을 주님 오시는 그날에 각 사람에게 칭찬과 또한 상급이 또한 심판이 있을 것을 바라보면서 다른 사람의 판단에 매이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참 이것이 우리가 참 본받을 그런 모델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 하는 말에 대해서 쉽게 흔들립니까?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자, 첫 번째 적용을 이렇게 했고, 두 번째 적용은요, 남을 함부로 판단하지 않을 것이며 또 그 판단에 내가 매지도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 교회를 저급한 수준으로 떨어뜨리는 것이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 가장 으뜸이 바로 함부로 남을 판단하는 것, 특별히 말씀의 사역자들을 판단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해요. 너희가 이렇게 남을 판단한다는 것은 바로 교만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것이고, 이것은 또한 너희들이 이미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많고 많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받지 않은 것처럼 스스로 왕노릇하고 있는 모습이라고까지 그들을 부끄럽게 하는 말을 하고 있죠. 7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누가 너를 남달리 구별했느냐? 네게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하는 것이 무엇이 있느냐? 네가 받았은즉 어찌 받지 않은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이미 왕이 되었구나. 아주 풍자적인 그런 단어를 써서 지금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교만하고 정말 그들이 스스로 왕노릇하는 남을 판단한 자리에 서 있는 죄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은혜를 받아서 이런 죄, 이런 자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세 번째 적용하게 되는 것은요, 이러한 죄악들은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번째 오늘 적용하는 교훈은요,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지 않기입니다. 기록된 말씀으로서의 성경은 우리의 구원을 위한 말씀인 것뿐만 아니라 더욱 특별히 또 우리의 신앙과 삶의 기준이며 표준으로서 우리를 인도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하죠. 예수님도 이 기록된 말씀의 권위를 우리가 잘 배우게 하기 위해서 이 기록된 말씀을 엄청 많이 강조하셨어요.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잘 나옵니다.
사단 마귀에게 자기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해서 마귀에게 시험받으며 마귀와 더불어 도전할 때에 세 번 다 기록된 말씀을 인용하여 물리쳤습니다. 그만큼 기록된 말씀이 우리의 최고의 권위며 우리의 표준이 되어야 될 것을 강조하신 것이죠. 그뿐입니까? 십자가로 향하시면서 또 십자가 위에서도 얼마나 집요한 마귀의 유혹과 시험을 받았습니까? 그때마다 주님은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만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리라고 기록된 성경이 어떻게 응하리요? 또한 십자가 상에서도 기록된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 하시는 그 말씀과 그 모습을 우리가 많이 보게, 가상칠언에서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것입니까? 기록된 말씀 안에 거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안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과 삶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이 마귀의 시험이요, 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게 하는 일에 많이 나타납니다. 서구 교회의 경우는요, 기록된 말씀을 함부로 분해하고 판단하는 자유주의 신학으로 인해서 말씀의 권위가 무너지니까 교회들이 함께 무너진 것들이 그렇게 역사에서 나타납니다. 우리 한국교회의 경우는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가는 신비주의가 얼마나 많은 폐악을 끼치는가 많이 보았습니다. <clears throat> 보통 교회 안에서 기도 많이 한다고 하는, 신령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뭐 직통계시처럼 말하는 그런 것 때문에 순진한 성도들이 그게 현혹돼 가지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신앙과 삶의 표준, 기준, 권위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누가 별말을 하더라도 그것이 말씀 밖에 넘어가는 이야기라면 우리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그것을 물리칠 수 있는 마음의 우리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되지 않기 때문에, 기록된 말씀 밖에 넘어갔기 때문에 고린도 교회가 이렇게 남을 함부로 판단하는 죄뿐만 아니라 저질스럽고 저급한 수준으로 떨어진 그런 그 모습을 보면서 바울은 오늘 이 교훈의 말씀을 고린도 교회에게 주면서 또한 이것은 오고 오는 모든 시대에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마음 깊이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의 신앙, 우리의 구원과 신앙과 삶의 가장 큰 권위로서 기록된 말씀으로서 성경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기록된 말씀 밖으로 나가는 것 때문에 마귀가 틈탈 수 있는 위험지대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기록된 말씀 안에서 우리의 구원을 확증하며 우리의 신앙과 삶의 표준이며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